안녕하세요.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. 이곳은 두물머리입니다. 남한강과 북한강이 만나는 두물머리입니다. 그래서 순 우리말로 두 물줄기가 만난다. 남한강과 북한강 두 물줄기가 만난다 해서 두물머리라고 하고요. 한자로는 이제 두 개 할 때 량, 그 다음에 물수 해가지고 양수리라고 합니다. 양수리. 여기는 이제 두물머리의 상징인 큰 느티나무가 있습니다. 뒤에 보이시는 저게 이제 두물머리의 상징인 <laughs> 느티나무입니다. 제가 잠실에서 이곳 두물머리까지는 약 40km 정도 됩니다. 중간에 다산 정약용 선생의 유적지 거쳐서 북한강 철교 거쳐서 양수역 거쳐서 이곳 최종 목적지인 두물머리까지 잠실에서 한 40km 정도 자전거로 달려왔고요. 제가 다 타고 왔던 <laughs> 자전거가 뒤에 보입니다. 뒤에 큰 느티나무, 남한강, 북한강이 만나는 두물머리 양수리 이쪽에 와 있습니다. 한번 이 모습을 한번 다시 한번 보시죠. 두물머리의 상징인 큰 느티나무가 뒤에 있습니다. 자, 두물머리의 상징입니다. 자, 지금 물줄기들이 쭉 보이시죠? 자, 여기는 두물머리입니다. 남한강과 북한강이 만나는 곳입니다. 자.